봉춘, 먹을 거 없어. 잘했어, 일로와. 이 봉춘이는 저희랑 엄청나게 오랫동안 지내다 보니까 이게 물고기가 원래 좀 약간 겁이 있고 이래야 되는데 겁도 없고 사람 손이 오면 이렇게 막 와가지고 막, 응? 무슨 자기 친구인 것처럼 이렇게 막 핸들링도 되고 약간 이제 거의 강아지처럼 돼가지고 음, 저희가 제일 귀여워하는 물고기입니다. 자, 먹이 여기 있는데 먹이 한번, 먹이도 이렇게 손으로 주거든요. 손으로 주면 와서 야, 여기 있어, 먹이 먹어. 김봉춘 먹어. 어, 먹어 먹어 먹이 먹어. 야, 내 손을 먹지 말고 일로 와서 먹이를 먹으라고. 봉춘, 지금 제가 손을 꽉 잡고 안 노니까 지금 승질나. 오우씨. 에이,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얘네, 얘가 지금 이름이 왜 봉춘이냐면 얘가 이따가 좀 잠깐 보여드리겠지만 사람만 오면은 약간 도리도리 춤을 추거든요.
그 도리도리 춤이 약간 봉춤 추는 것처럼 한다고 해서 제가 봉춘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이쁘다.
봉춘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보통 그 여러분들 flowerhorn 이런 종류 보시면은 걔네들은 좀 이렇게 사람 손 따라오고 사람 손에서 막 이렇게 어울려 놀고 이런 종들이 있거든요.
근데 봉춘이는 원래 그런 종이 아니에요. 오히려 얘네들은 조금 겁도 많고 좀 이렇게 사람들이 시선을 좀 피해서 이렇게 좀 하는 성격인데, 얘는 이게 지금 사십오 큐브인데 이 넓은 어항에서도 항상 여기 와서 그냥 사람만 지나다니면 여기 와가지고 그냥 도리도리 하고 그냥, 어, 그냥 한번 쓰다듬어 달라 하고 지가 무슨 강아지인 줄 알고, 음, 와가지고 막 이렇게 까붑니다.
더 이상 줄 게 없다. 너의 오늘 할당량 끝났다. 테이블 펫의 봉춘이라는 의미에서 태봉춘.
여기까지 저희 테이블펫 연구소의 봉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계신 그곳에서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봉춘아, 마지막 인사해라. 안녕. 봉춘 배 나온 거 봐.